됐나?
니들 말고 내가.
녹화한 거야.
야, 먼 길을 달려오셨습니다.
녹화했어.
여기가 지금 지수로그의 끝이에요. 자, 이제 우리가 물론 예외인 분도 계시지만 이제 지수로그가 거의 끝이 나가는 상황이고, 지수로그 이제 마지막 하면 이제 부등식이거든.
1단원은 끝난 건가?
요 부등식 하면 설날 전까지 삼각함수 그래프까지 가는 게 내 목표고, 삼각함수 그래프 끝나고 설 지나서 다다음 주까지 삼각부등식 삼각함수 활용 끝내고 2월 첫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3주 정도는 3주 갖고 될라나? 수열 이렇게 해서 수완을 다 하는 게 목표야. 그러니까 제발 그때그때 좀 복습을 하시고, 아마 진짜 너 빨리 이번 주 내로 어떻게 빨리 그거 다 해.
님 복습.
진짜. 진짜 막 진짜 안 하기만 해. 진짜 니네 진짜 뭐야 진짜 어떻게 그 뭐라고 하지? 쳐들어갈 거야.
아이폰.
진짜 안 되겠어 그냥 진짜. 언제까지 이걸 자꾸. 자, 지수 부등식 해볼게.
오. 아이폰.
힘들 내서 열심히 합시다.
아, 진짜 연기하기
아우, 저기 영수진이란다. 이무빈 꼭 혼나기 전까지만 해라 좀.
네. 들어갑니다.
아이고. 아마 저기 지원이 잘 이해가 안 될지도 몰라. 그냥 해. 근데 계속 밀릴 수가 없으니까.
조교쌤이 너무 웃기네.
야,
이무빈 행동이 이해가 안 돼.
어?
조교쌤이 너무 웃기네.
중요성이?
어.
조용히 해봐. 자,
아이.
선생님이 우리가 지금 방정식 푸는데도 필요했지만 특히나 최대값, 최소값 푸는데 분명히 내가 그래프를 그려서 얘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를 체크하시고 방정식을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야 실수하지 않는다고 그랬지?
지수 방식. 아, 정말.
그지?
G
그와 마찬가지로 지수 부등식을 푸는데 방정식하고 되게 유사한데, 방정식을 모르니 미치겠다. 방정식이랑 유사한데 근데 가장 주의할 점이 있어. 뭐냐면 이거야. 나 봐. 야, 부등식하고 방정식의 차이가 뭐야? 야, 그냥 쌤 기본이, 야, 예를 들어서 야, 마이너스 2x가 10이야.
부등식은
그럼 x가 그냥 마이너스 5잖니?
네.
네, 명확하게 나와요.
그잖니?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x가, 예를 들어서 2x가 10이야. 그럼 x가 그냥 2 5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 아니니? 근데 마이너스 2x가 10이야.
네.
이러면 x가 마이너스 5보다 어떻게 되지?
작아요.
작다가 되잖아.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되잖아. 그지?
오.
얘 때문에 부등식은 방정식보다 이것만 신경 쓰면 된다는 얘기야. 지금 내 말 알아들었어? 어? 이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부등식이 좀 더 조심만 할 뿐이야. 문제가 어려운 건 아니고 조금만 조심을 하라 이런 얘기인데, 자, 그러면 무슨 일이냐. 지수 부등식은 일단 지수함수를 그려보면 y는 ax의, Y는 ax의 제곱이 이렇게 생겼다면 지금 지연이 이것도 지금 모르는데, 애기들을 여기가 얼마야?
1.
1이야, 그지? 0,1을 반드시 지나. 지연아, 여기 분명히 여기다 1, 여기다 0 집어넣으면 1이라고. 밑이 얼마든 간에 이렇게 생겨. 그러니까 자, 그런데 이게 y는 ax의 제곱의 그래프야. 그러면 선생님 여기다, 아이고, 왜 이렇게 또 거시기 되냐. 자, 내가 여기다가 뭐라고 할까? 뭘 잡지? 자, 어떻게 하는 게 좋나? 이렇게 하자, 그냥. 선생님이 여기 x좌표를 m이라고 하고 여기 y좌표를 n이라고 할게.
네.
그러면 여기하고 만나는 여기에 지금 y좌표가 얼마인 거야? a의 large m제곱 당연히. 그리고 여기하고 만나는 여기의 좌표가 a의 large n제곱이지?
N. 네.
당연히. 그지?
네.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야? 이 로그함수가, 아니 미친놈, 지수함수가 증가함수라면 뭐라고?
증가함수.
대답.
증가함수라면
증가함수라면, 즉 무슨 소리야? 증가함수라면 a가 1보다 크다면 이거야?
2, 1.
그지? 똑똑하니까 빨리 대갈박 돌리면서 빨리빨리 이해하려고 노력해. 가만히 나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하면 계속 계속 몰라. 당연히 밑이 1보다 크면 얘 계속 커져, 그 값이. 그러니까 이렇게 증가함수가 되거든. 근데 그러면 당연히 뭐라는 얘기야? 이렇게 증가함수일 때 만약에 뭐하다면 m값이 n값보다 작다면 당연히 a의 m제곱이 a의 n제곱보다 작게 되는 거 너무 자명 분명하지? 지금 내 말 이해해? 그러니까 난 결국은 이 지수 부등식을 풀 건데 그 지수 부등식을 풀 때 조심해야 되는 게 뭐라는 거야? 결국 밑이라는 거야. 밑. 그치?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자, 다시 한번 그려보죠. 만약에 이쪽에다 그릴게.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스르 이렇게 생기겠지. 여기 역시나 1이지. 얘도 뭐인 건데 y는 a의 x의 제곱의 그래프인데 얘가 만약에 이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a가 뭐 이상? 뭐 이상이래? 0과 1 사이 이런 거잖아. 밑이 1보다 작으면 계속 작아진다고. 2분의 1의 제곱, 2분의 1의 세제곱. 작아지지? 작아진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케이스니까 만약에 이런 케이스라면 선생님 똑같이 여기다가 아무데나 적을게. 아무데나 여기다 m이라고 하고 여기다 내가 선생님 n이라고 하자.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 여기에 좌표가 지금 A의 m제곱 되실 거고 여기에 좌표가 A의 n제곱 될 거지 지금.
네.
맞니? 그러니까 당연히 이때는 지금 당연히 뭐인 거야? M이 뭐보다?
N보다 작아요.
N보다 작은데 A의 m제곱과 A의 n제곱을 비교하면 어떻게 돼? 오히려 얘가 더 크지?
커요. 예.
아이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무슨 말 하고 싶은지 이해돼? 부등식 풀 때 조심해야 되는데 뭘 조심해야 돼? 애초에 뭐 얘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에 따라서 x가 작아지면 커지면 커질수록 더 뭐 할 수도 있고 당연히 커질 수도 있고 x의 값이 더 커지더라도 오히려 부등호 방향은 반대로 더 작아져야 된다는 얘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해? 요것만 조심하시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야. 지금 내가 오케이?
네.
그러면 좀 옆에다 좀 정리를 해볼까? 그럼 만약에 A의 fx의 제곱과 A의 gx의 제곱이 있다 치면, 이렇게 A의 gx의 제곱이 있다 치면, 야 만약에 자 이 부등식을 풀라 라고 했어. 어? 선생님에 따라서 저기 거시기 대답해봐. 성훈아 생각하고 대답해봐. 그러면 얘는 당연히 이렇겠죠?
네.
이렇다면 당연히 이럴 수 있는 거죠. 언제? 자, 밑이 똑같으니까 나 지수만 비교하는 거 방정식이랑 똑같은 레퍼토리 풀면 되는데, 이건 다만 조심하는 거 뭐 조심해야 된다고?
2.
나 지금 한 얘기가 밑 조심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언제?
A가 1보다 클 때.
A가 1보다 크면 이렇게 그냥 풀면 된다 이런 얘기고, 이렇게만 되냐?
1보다 클 때. 네.
이렇게만 되냐? 아니다 이거잖아. 뭐 그치?
A가 0이랑 1 사이일 때.
밑이 A라고 읽지 마 제발. 밑이라고 읽어 제발.
알겠습니다.
그게 머릿속에 빡 있어야 돼. 밑이 0과 1 사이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더라.
위치.
왜 그런지 나 지금 설명한 거야?
네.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어요.
제발 이걸 조심해야 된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럼 두 번째 꼬라지는 진짜 없어. A의 fx의 제곱과 B의 gx의 제곱이 있다. 이런 부등식을 만약에 풀랬다. 거의 똑같이 이쪽이 크다 하자. 야, 이런 부등식을 풀랬다 라고 하면 지금 밑과 지수가 다 다르지? 아마 지현이 모르겠지만 밑과 지수가 다 다르면 어떻게 하라고?
같게 만들어요.
양변 로그.
같게 만들어요.
아, 어떻게 했더라요?
야, 연빠가 밑과 지수가 달라.
응?
어떻게 하라고?
답 없어요.
어. <laughs> 아, 잠깐만.
어디에요 그거?
그 장인.
지연아, 봤지? 똑같다는 거야. 괜찮다는 거야. 미치겠다는 거야 아주.
잠만.
야, 당연히 지금 김주희가 뭐라고 했냐면 밑변환 공식을 하래. 그지? 얘는 밑을 같게 만들래. 거기서 출발하란 말이야. 근데 지수인데 어떻게 밑변환 공식을 해? 이 지수인데 어떻게 밑변환 공식 자체를 쓸 수가. 밑변환 공식은 원래 로그에 있는 건데. 맞아 안 맞아?
양별 로그를
그래서 뭐 한다고 선생님 설명했어 애초에.
양별 로그.
그래서 로그를 취하라고 했잖아.
와.
밑을 같게 하려고. 무슨 말인지 이해해? 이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절대 잊어버릴 수 없는데 왜 잊어먹는 거야?
그러니까요.
양별로그라 했는데.
분명히 로그는, 지연이도 이건 아는 거야. 로그는 내가 맘만 먹으면 언제든 내가 원하는 밑으로 밑을 바꿀 수 있다.
바꿔. 에.
그렇기 때문에 로그를 취해야지 얘들을 어떻게 같게 만들어 볼 요락 그 뭐야 거시기가 생기는 거야.
에.
내 말 이해함?
에.
오케이, 그런 거야. 아우 머리 아프다. 아우 또 열불나, 또 열불냈어. 되니? 자, 요런 마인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네.
풍산자를 보시면
인산자를 60,
2.
65쪽.
65쪽,
자, 65쪽.
조.
자, 풍산자 65쪽에 나 저기 그 개념 문제
65쪽.
추.
풀고 갈게. 개념 확인 문제. 이건 너무 이 큰 너무 쉽다, 야.
오케이, 개념.
야, 1번에 야, 3의 x제곱이 뭐보다 크대?
와, 진짜 개쉽다 이거. 9.
9보다 크게 하래. 그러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우리 방정식이랑 똑같이 푸는 건데, 밑이 다르면 당연히 밑을 어떻게 하면 된다?
뭐야?
같게
갈게.
같게 만들면 된다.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지금 3의 x제곱이다. 진짜 완전 차근차근 한 거다.
3의 제곱.
이렇게 하는 거고. 자, 중요한 게 뭐다? 부등식은 다만 꼭 뭘 봐야 된다? 뭘 봐야 한다?
2,
2.
밑 봐야 된다. 아, 밑이 지금 뭐니까?
3.
3, 1보다 크니
같다 같다 같다.
내가 말하고 싶은 게 뭔데?
같으니까.
아이 fuck you baby 진짜 씨.
2.
야이씨. 내가 지금 죽으려고 강조한 게 지금 여기 바로 옆에 이 새끼야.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옆에 이 새끼야.
아, 1보다 커요.
그걸 난 지금 그걸 물어보고 싶은 거잖아. 누가 이거 밑이 3인 걸 지금 이 장님 아니면 다 알지 새끼야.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해? 1보다 크기 때문에, 1보다 크기 때문에 뭐만 당연히 이제 밑이 같으니까 지수만 볼 건데 당연히 부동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X가 2보다 크면 돼요.
안
안 바뀌어요.
안 바뀐다 이런 얘기라고.
바뀌어요.
아, 진짜 너무 쉽다.
예.
알아들어?
알아들어요.
오케이. 자, 그럼 두 번째 2번. 아이고 목 아파.
2번.
2분의 1에 뭐식이야?
마이너스 x 플러스 1제곱 2 4분의 1보다 이하.
마이너스 x 플러스 1제곱이 작거나 같냐? 여기 지금 4분의 1 이렇게 돼 있죠.
끝 4분의 1. 네.
그러면 역시나 지금 밑이 다르니까 우리의 풀이의 기본 전략은 뭐여야 돼?
밑을
밑을 같게
밑을 똑같아야 돼.
맞춰줘야 돼요.
그치? 그럼 여기 슬쩍 지우시고.
2분의 1에 마이너스 1제곱.
에이 미친 새끼 저 미친 닭다리 같은 새끼 저거.
2분의 1의 제곱.
뭐지?
이렇게 돼야 되지?
네.
아, 네.
와, 개장이.
진짜 완전 장애인 아니야 진짜?
다이어트 하다더니 진짜, 야, 다이어트 하더니 지식까지 빠졌네 이 새끼야?
아,
적당히 좀 빠져야지 진짜. 씨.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고, 나 본다.
오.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랑 2랑 지금 밑이 진짜 똑같아졌잖아?
딱 보니까 부등호 바뀌어야 돼요.
할 건데 지금 얘가 이 밑이 뭐보다 작음으로?
1보다 작아요.
1보다 작음으로 이거 푸시면 된다 이런 얘기라.
부등호 바뀌어요.
이거는 나 안 풀겠다.
아, 큰일 났네.
알겠니?
예.
알아들었어? 이게 얘가 중요한 거다. 자, 넥스트. 그럼 3번. 3번 여기다 해주세요.
다음에 x제곱을 t로 치환해주고 싶게 생겼음.
아우, 똥보 잘했어. 3의, 너 근데 요즘에 똥보도 아니다. 요즘 너무 너무 빠졌다. 3의 2x의 제곱, 3의 x의 제곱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고,
진짜로.
네.
얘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성훈이가 지금 말한 대로 우리 뭐 하라고요?
시원.
자, 변수가 몇 개? 여기도 변수도 있고 여기도 변수도 있지.
두 개. 네.
변수가 두 개 이상인 항이 두 개 이상이다. 그럼 치환하라고 했어? 그럼 치환할 거니까 내가 3의 x의 제곱을 뭐로?
네. T제곱 마이너스 t.
t로 치환한다면 항상 범위를 뭐 해야 된다? 지수는 범위를
0 이상.
1, 네.
챙겨줘야 되고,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내가 지금 치환하면 3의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제곱. T.
마이너스 6이 0 이상.
6 이렇게 돼서 아주 간단한 2차 부등식이 됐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3, 2에 여기 마이너스니까 분명히 지금 되냐?
가.
나 바로 써도 되니?
T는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t는
T는 가이입니다.
오,
다시 말해봐. t는
T는 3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야, 이게 머릿속에서 확 안 떠오르는 친구들은 제발, 야, 이거 나쁜 거 아니니까 이거 이차함수 그래프 그리는 습관을 가져. 제발. 이 경계값이 여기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2고 3이야. 당연히 0보다 큰 부분은 여기야, 여기. 그치? 근데 우리가 지금 다음 쓰는 건 x의 정의역 쓰는 거니까 거기에 해당하는 정의역은 여기가 되는 거야, 여기. 이걸 보고 선생님이 질창 얘기하지만 이거를 가이 이렇게 한다고 했지.
근데 왜 가이?
어? 네가 왜 정우야? 그거랑 똑같아.
오,
어?
오, 논리탑.
오.
나도 몰라 이 새끼야. 어? 선배들이 그렇게 했어. 이미 몇천 년부터 그렇게 했어.
진짜 가이라고 해요?
아, 그럼 내가 구랄치냐 그러면?
사이는 알겠네.
가이? 나루토?
마이트 가이.
저녁 코끼리.
그치, 맞아.
와, 저녁 코끼리 진짜.
아우,
아우, 오.
아우, 이 진짜 가이들이 문제다 진짜. 어우.
제발.
못 알아들었지?
아,
<laughs> 자, 그러면
가이드리고요.
막 그 헤이 가이 할 때 그 가이 아니야?
됐어.
오, 그걸 몰라?
그래, 그 가이야.
오.
닥쳐줘.
뭐라고?
그러면
그걸 몰라?
그 남자 가이 할 때.
조용히 해!
아, GUI.
굳이 이해를 못했으면 이해하려고 하지 마.
와, 그걸 못했어?
너무 느리니까.
뭐든 느려. 씨.
와, 나도 이해했는데.
아니, 못 들었어.
야, 그냥 t가, 야, 조용히 해. 아, 김주희 또 뭘 물어봐. 또 뭘 아야. t는 이렇게 되겠죠?
네.
네.
그죠? 그러니까 근데 지금 문제 뭐래?
3x가 3x제곱이 t가 네.
3의 x의 제곱이 t잖아.
네.
이게 말이 되면 안 됨?
안 돼요.
말이 안 된다는 거야.
안 돼.
아, 아이, 이럴 수 없어요.
어? 이럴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3의 x의 제곱이 뭐보다 크다? 이렇게 이런 거지? 아, 밑이 이미 똑같지?
네.
크다. 그래서 x가 얼마다?
아,
1이
1보다 크거나 같다.
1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괜찮니?
괜찮아요.
이런 느낌으로 푼다는 얘기야. 쌤 기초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자, 그럼 넘어가서 야, 딱 두 개만 풀고 불 안 친다. 146, 148만 풀고 쉴게.
오케이.
착하죠?
바로 B. 네.
자, 야, 부등식 문제 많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시간은 앞에 거 많이 고치고 숙제하는 시간 줄 테니까, 어?
5
4의 x의 제곱. 오.
잠깐. 제발 안 됐던 거, 앞에 안 됐던 거 그냥 넘어가지 말고 나한테 좀 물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세요, 제발.
네.
자, 그러면
오, 김영우.
자, 146번 볼게.
네.
4의 x의 제곱.
잘하고 있어.
I'm
자, 1번은
4의 x의 제곱은 2의 x 마이너스 3의 제곱보다 크다.
4의 x의 제곱이 2의 x-3제곱보다 크다. 이걸 풀라고 하면 당연히 바보가 아니면 밑이 다르니까
2의 2제곱
같게
밑을 갖게.
2의 2x제곱.
그럼 당연히 여긴 2의 뭐가 되고 2x의 제곱이 되고 얘가 2의 x-3의 제곱이 되는데, 아, 밑이 지금 제발 밑 좀 확인하시고, 밑이
2x 제곱.
밑이 지금 1보다 커요.
지금 그치, 잘한다. 그럼 당연히 2x가 그렇지 여기 이렇게
우와. 부등호 안 바뀌어요.
오.
오케이.
되셔서 x가 <laughs> 초등학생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렇게 푼다고.
너무 잘하고. 네.
괜찮니? 수월 할만하지? 어렵지 않다.
네.
자, 2번 다음.
다음.
그렇지, 잘한다 성훈이.
네.
자, 그래서 3분의 1 3분의 1 여기가 지금
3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3x 마이너스 1의 제곱.
3 작거나 같다잖아 미친놈아.
크거나 같다 9분의 1 x의 제곱. 오.
진짜 씨.
오.
X의 제곱.
죄송합니다.
이 맞춰주고 싶어요.
부장인 새끼.
3분의 1의 2x제곱. 아, 진짜 큰일 났다.
김성훈 하나를 알려주면 10개를 알면 좋겠다.
어떡하냐 이거.
이렇게 되는 거지.
네.
네.
오, 네.
그지? 아니 그러니까 당연히 나 지금 밑이 똑같아졌으니까 야 일단 써.
네.
3x-1 여기 2x제곱 써. 근데 지금 분명히 어떻게 된다고?
0보다 크고 1보다 작으니까 부등호방이 바뀌어요.
그치. 밑이 지금 1보다 작으니까 부등호방이 바뀌어야 한다고.
오.
요것만 조심하시면 되겠다.
김성훈. 제 김성훈 풀이 보면서 부르고 있었어요.
그럼 넘겨서 정리하실래요? 2x의 제곱.
오.
오.
야, 풀이 보면서라고 해도 대답하는 게 어디냐.
안 봤어.
이렇게 되시고 당연히 인수분해가 지금 되시겠죠?
네.
1, 1에 둘 다 마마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마이너스.
그러면 당연히 우리 x는 여기 지금 2분의 1 그리고 여기 얼마야? 1이잖아.
네.
사이에 있다 이런 얘기죠. 어디부터?
2분의
2분의
2분의 1.
1, 1.
1부터 1 사이에 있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죠.
네.
네.
괜찮남?
괜찮아요.
오케이. 어렵지 않다. 자, 148번 하고 쉽게.
B.
자, 148
x 마이너스 3x의 제곱은 작다. 아니 크다.
x.
오.
x 2x 마이너스 15의 제곱.
X가
아, 너 왜 다 틀리게 부리냐 이 새끼야?
X에 2x.
3-x제곱인데?
제갈장님.